네, 강프로입니다. 자, 알테오젠 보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보합권에서 끝났습니다. 시장 좋았고요. 나스닥 선물은 지금 삼 퍼센트 정도 강세 구간에 있습니다. 뭐 나스닥 같은 경우에 장 시작이 되면 어느 정도 이렇게 조금 뭐 등락 구간이 조금 있을 겁니다. 뭐 삼 퍼센트 이상 올라가서 뭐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이렇게 올라간다기보다 거의 한 이 퍼센트 전후 요, 요 정도에서 끝나는 게 베스트입니다. 하루에 뭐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이렇게 올라가면 그 다음날 조정이 들어오고 조정 나오면 또, 어, 미국 시장에 대한 그 투자 심리가 꺾이고 그랬을 경우에는 한국 시장까지 영향을 주고 한국 시장이 이렇게 또 멈춰 있었을 때는 알테오젠의 시세까지 영향을 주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미국 시장 강조 드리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거죠. 알테오젠에 대한 앞으로 긍정적인 내용들이 바뀐 게 있나요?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키트루다 연내 출시에 대한 기대감 계속해서 존재하고 있어요. 이거 연말에 나옵니다. 이거 오피셜하게 발표가 된 내용이에요. 여기서 기사 딱 제가 제목만 보잖아요. 요 정도. 왜? 한국 기사가 다 쓰레기거든요. 한 가지만 우리가 기억하자고요. 알테오젠이 올라가고 있는 내용들이 왜 올라갈까? 그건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성장성이다. 뭐 엔허투를 포함해서 뭐 트로델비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딱 한 가지 봐야 될 거. 앞으로 성장성을 갖추고 있는 기업들이 강세를 보인다. 무슨 얘기냐? 실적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실적은 지금 좋은 종목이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 보면 적자를 봐오고 있다가 이십사 년도 흑자, 이십오 년도에 흑자 폭을 키우는 거, 이것만 보면 실적이 좋아지는 것 같거든요. 근데 여기다가 시가총액 딱 대입해서 보잖아요. 시가총액 이십조, 코스닥 일 등, 그쵸? 근데 매출액 천억, 영업이익 이백오십억, 그리고 이십오 년도 예상치는 영업이익 천억, 매출액 이천이백억, 그쵸? 성장성을 어떻게 보느냐? 명확하게 구분이 되죠. 매출액 이천이백억에 이익이 천백억입니다. 그쵸? 그러면 이 파이만 키우면 돼요. 이 파이를 어디서 키워요? 빅파마에서 키운다. 영업이익률이 오십 퍼센트입니다. 지금 이런 상황이라고요. 이게 앞으로의 성장성을 가늠하는 겁니다. 근데 에이엘티비포, 이 모든 걸 에이엘티비포로 만든 거예요. 에이엘티비포. 에이엘티비포가 뭐예요? 이게 키트루다 에스씨다. 엔허투를 포함해서 뭐 트로델비 다 좋습니다. 근데 이 모든 것들에 대한 내용은 주가에 녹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먼저 가격 반영이 되는 그 구간을 우리가 체크를 하고 매매 구간을 잡아야 되는 건 언제든지 가장 중요한 이야기라고 제가 강조를 드린 겁니다. 보세요. 이때 당시에 이십사 년 초반이거든요. 이십사 년 이월 달, 삼월 달 이렇게 올라갈 때 이때 머크와의 계약건이 처음 터지고 나서 쭉 이렇게 강세를 보인 겁니다. 근데 그 전 이십삼 년 구월 달에 뭐가 나왔어요? 신고가 발생시켰다. 그러면 지금도 시가총액이 계속 올라와서 일곱 배에서 여덟 배 정도 주가 상승이 나왔는데 사십오만 원 고가 딱 찍혀 있죠, 여기. 이것보다 훨씬 더 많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게 머크와의 계약건만으로도 육십만 원 이상 올라간다고요. 왜? 이쪽에서 나오는 사조 원대의 기술 수출 계약 그리고 로열티 계약까지 포함하면 사조 원이 넘어요. 오조 가까이 됩니다. 이 연평균으로 환산하자면 일조 정도 나온다고요. 로열티 수입이 계속해서 올라가니까 라이센스 아웃을 했고 최종 뭐 규모가 얼마고 여기서 들어오는 뭐 milestone 대금이 얼마고 계약 시점에 얼마 받고 이런 거 다 중요합니다. 근데 왜 알테오젠만큼 다른 기업들 있죠. 최근에는 지금 하나 생겼죠. 에이비엘 바이오. 그쵸? 이쪽은 뭡니까? 에이비엘 바이오 여기. 에이비엘 바이오는 제이의 알테오젠이라고 부를 수 있을 만큼의 지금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근데 이쪽 어디예요? 에이디씨. 에이디씨 뭐예요? 이중항체. 이중항체 뭐예요? 사 세대 항암제. 그러면 알테오젠은 뭡니까? 면역항암제. 면역항암제 뭐예요? 키트루다. 그쵸? 근데 키트루다를 알테오젠에서 만들었어요? 아니요. 키트루다에 대한 특허 기간을 늘리기 위해서 머크가 꼼수 아닌 꼼수를 부렸는데 에이엘티비포에 대한 성과가 너무 좋게 찍힌 겁니다. 그래서 로열티 계약까지 하고 단독으로 찍어서 계약을 한 결과 이십사 년도에 이런 상황을 만든 거예요. 셀트리온, 삼성바이오로직스 이런 쪽 있죠. 매출 규모, 이익 규모 보면 지금 더 큽니다. 시가총액 보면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더 크죠. 근데 셀트리온 한번 보자고요. 셀트리온. 셀트리온 보면 지금 어때요? 이익 보잖아요. 사조 사천억 매출액이고요. 일조 이천억. 이건 올해 예상치예요. 확정치 보자고요. 삼조 오천억, 사천구백억. 그쵸? 이익률 얼마? 십삼 퍼센트. 이 정도. 물론 이익률이 뭐 삼십 퍼센트, 이십팔 퍼센트 이렇게 찍혀 있었을 때도 있었죠. 근데 시가총액 얼마예요? 삼십오조. 그쵸? 평가 자체를 알테오젠이 더 받고 있는 거라고요. 그럼 시장에서 이야기하는 게 뭐냐? 알테오젠에 대한 성장성이 훨씬 더 크다. 규모로 보면 셀트리온하고 이거 비교되나요? 안 되잖아요. 매출액은 십분의 일이 아니라 지금 삼조 잡았을 때 삼십분의 일이 찍힙니다. 근데 시가총액은 지금 오십 퍼센트 이상 차지하고 있어요. 왜? 이익률이 높으니까. 어디랑 거래해요? 빅파마들. 근데 이게 시밀러예요? 아니에요. 주도권을 누가 갖고 있다? 알테오젠에서. 왜? 에이엘티비포를 알테오젠에서 가지고 있으니까. 이것뿐만이 아니죠. 그쵸? 엔허투, 트로델비 다 좋, 다 좋아요. 다 좋은데 이 모든 내용들이 우리가 딱 한 가지만 봤을 때 상황이 바뀐다고요. 가격이 먼저 반영했을 때 주가의 상황은 완전히 바뀐다. 그리고 알테오젠 같은 시장의 주도주들이 있었을 때 이 섹터 전체적으로 수급을 돌게 하는 영향, 그렇죠? 이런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지금 나오는 바이오 종목군들의 움직임은 모두 뭐예요? 알테오젠 효과라고 볼 수 있다. 그럼 여기서 한 가지 문제가 있었죠. 그게 뭡니까? 미증시의 움직임. 미증시가 최소한의 안전구간에 들어와야 된다고 제가 강조를 드렸었던 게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보세요. 연결지어서 미증시가 꺾여요. 그러면 전체적으로 움직임 자체, 한국 시장도 같이 꺾이겠죠. 삼성전자 내릴 테니까. 그럼 삼성전자 내리는데 알테오젠은 무슨 영향이 있나요? 이렇게 보실 수도 있는데 생각해 보세요. 삼성전자 내린다, 코스피 내린다. 코스피 내리면 나스닥이 내린 거다. 그러면 삼성전자 내리면 코스피가 내리기 때문에 어, 프로그램 매도세가 계속해서 시장을 압박할 수 있고 최소한 알테오젠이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내용에 대한 부분은, 그쵸, 늦어질 수 있다는 거죠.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먼저 반영한 종목군들을 골라내는 게 주도주의 선별 작업입니다. 지금 알테오젠은 주도주군에 있고, 제가 이렇게 알테오젠이나 주도주 위주로 영상을 찍어서 올리거든요. 저는 실제 매매를 하고 있으니까. 그럼 이 매매하는 상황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뭐겠습니까? 시장에 대한 움직임을 그래서 봐야 된다. 근데 오늘 트럼프의 입이 많이 약해졌습니다. 많이. 그런 결과 어때요? 보세요. 중국에서 트럼프 미중 협상 낙관론에 대화문 활짝 열려있다. 협상하자. 표정 보세요. 얼마나 인자합니까 이거. 그쵸? 들어와라. 하겠다. 자, 여기까지만 보면 중국 이긴 것 같잖아요. 물론 표면상으로 어, 미국이 조금 쫄렸어요. 이 이상 가면 안 될 것 같아. 나스닥이 너무 많이 빠졌거든요. 나스닥만 빠진 게 아니라 나스닥이 빠지는 과정에서 미국이 정말 큰일 날 수 있을 거라는 걸 반영한 게 어디예요? 채권 시장이다. 자, 우리가 이걸 한번 보자고요. 지금 현재 나스닥 주가 지수가 이 점 팔 퍼센트, 거의 한 삼 퍼센트 정도 상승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우리가 여기서 볼 수 있는 부분, 미국 삼십 년물 국채금리 지금 사 점 칠 퍼센트 낮아지고 있어요. 자, 일 개월치 봅니다. 최고 어디예요? 사 점 구 퍼센트. 자, 우리가 이렇게 보자고요. 신용 좋은 분들 은행 가서 대출을 받아보세요. 내가 뭐 전문직이나 뭐 대기업 다니고 있다 이러면 신용대출 사 퍼센트 오 퍼센트 나올 겁니다. 아니, 뭐 좀 더 나와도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정도 나오겠죠. 그리고 뭐 강남에 있는 아파트 담보로 뭐 사 퍼센트 오 퍼센트, 뭐 많으면 한 육 퍼센트 칠 퍼센트 이렇게 받을 수 있겠죠. 근데 미국 국채는 누가 보증하죠? 보증인이 누구예요? 미국 정부예요. 미국 정부에서 돈을 빌리는데 사 점 칠 퍼센트 이자를 준다니까요. 근데 여기서 사 점 구 퍼센트 여기까지 높아져요. 지금 이런 상황이다. 여기까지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 되니까 트럼프가 어쩔 수 없이 꺾인 겁니다. 근데 얻을 건, 어, 원하는 정도가 백이라면 최소한 원래부터 어떤 부분을 생각하고 있었는지는 트럼프만 알겠죠. 그리고 내가 그 사람들만 알겠죠. 근데 이런 부분들이 최소한 보편관세 십 퍼센트, 그리고 상호관세에서 협상을 하겠고 기술 수출에 대한 제한들, 이런 것들이 오가겠죠. 그러면 여기서 제가 최악의 상황은 지나가고 있다는 게 이미 다 나온 겁니다. 오늘 미증시 또 올라갈 거예요. 이십이 평 타협 볼 겁니다. 이십이 평 돌파했을 때 최소한의 안전구간 들어가겠죠. 그리고 나서는 이십이 평 지지구간으로 바뀔 거고 육십이 평까지 올라가는 이 과정은 무주공산이다. 그럼 이 구간에서 우리가 타점 잡고 매매 구간 어떻게 잡을 건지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은 제가 모두 주가에 다 녹아 있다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죠. 시장이 최소한의 안정을 찾았을 때 알테오젠 반등 먼저 나왔죠. 재료들이 있어요. 키트루다, 에스씨 다 좋습니다. 근데 이 구간에서 우리가 언제 팔고 언제 사야 되는지 이게 중요하지 않겠어요? 이 중요한 구간에 내가 타점 잡고 어떻게 매매해야 되는지 그 부분은요, 여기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가격을 잡기 위해서는 시장에 대한 이해 필요하고요. 시장에 대한 이해 어떻게 하는지 딱 보여드릴게요. 코스피 코스닥 일 퍼센트대 강세, 나스닥 선물 삼 퍼센트 가까이 강세 중이다. 오늘 트럼프 코멘트 정리하면 지속적인 무역 분쟁은 불가능하다. 실제 백악관에서 나온 이야기입니다. 중국과 협의 중이다. 재무장관, 베센트 재무장관 입에서 나온 이야기입니다. 단 시간은 걸릴 수 있고 관세는 낮출 것이다. 그리고 파월 의장 손 안 댄다. 단 금리 인하를 촉구한다. 트럼프의 목적이 밝혀진 겁니다. 사월 달에 대략 이십 퍼센트 정도 미국 채권 총 규모의 이십 퍼센트 정도의 만기가 도래합니다. 그래서 금리를 낮춰야 된다고 계속 압박을 한 거예요. 금리 낮추겠다고 코멘트만 하더라도 금리 쭉 낮아지거든요. 실제 금리가, 기준금리가 아니라 채권을 발행하는 거니까 채권금리 낮추려는 게 목적이거든요. 그러면 이 구간에서 뭐가 나와요? 트럼프가 꺾였지만 보편관세 정도 가지고 가고 기술 제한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한 그 상황이 벌어질 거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구간에서 뭐라 그랬어요? 계속해서 보세요. 최악의 상황은 지나갔다. 어저께 사월 이십이일 날에도 뭐라 그랬습니까? 제가 주도 섹터 보자. 미국 시장 안정 찾을 때까지 종, 종목 장세가 나온다. 미국 시장 정상화되기까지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장기간 종목 장세가 나온다. 주도주만 매매하자. 무조건 주도주 뭐예요? 알테오젠, 그리고 바이오, 그리고 원전 방산 끝. 이 안에서만 매매하자. 타점 공유할 때만 매매하자. 이런 부분들 쭉 올려서 볼까요? 계속해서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 관세 악재 얼마 안 남았다고 판단한다. 이거 언제 그랬어요? 사월 이십일일 날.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이해하고 넘어가자. 그래야 알테오젠이 이런 큰 등락 구간에서도 우리가 안정적으로 보유해 갈 수 있는 거고, 이런 부분들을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고, 입장 링크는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와서 배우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채널 성장의 목적이니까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소통방에서 진행하는 내용을 그대로 따라왔을 때 어느 정도까지 수익을 볼 수 있는지 그 부분. 자, 알테오젠이 강했기 때문에 에이비엘바이오의 시세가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겁니다. 물론 에이비엘바이오가 잘한 부분이 있죠. 하지만 시장에서 인정해주는, 시장의 수급을 돌게 만드는 건 알테오젠과 같은 대장주가 존재해야 된다는 점. 에이비엘바이오 보세요. 뭘 만들었어요? 신고가. 신고가를 이렇게 쉽게 만드는, 시장이 그렇게 어려웠는데도 불구하고 신고가를 쉽게 만들려면 수급이 돌아야 되고, 수급이 도는 과정에서 알테오젠이 버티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에이비엘바이오, 알테오젠과 함께 매매 구간을 잡았고요. 그리고 삼월달에 매매 구간을 잡은 결과 단기간에 칠십육 퍼센트 이렇게 수익 구간 터진다. 알테오젠도 마찬가지였어요. 알테오젠도 올라가는 과정에서 제가 계속해서 매수 구간 잡았죠. 지금도 마찬가지죠. 어때요? 쭉 내려오면 삼십 퍼센트씩 이렇게 수익 구간 나오죠. 이런 부분들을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합니다. 자, 다른 종목 한번 볼까요? 한화오션이나 이런 종목군들. 이것도 똑같죠? 신고가. 누구 코멘트? 트럼프 코멘트. 언제 당선될 때. 그럼 결과 어때요? 한 달 반 딱 지나서 오십칠 퍼센트씩 이렇게 수익 구간. 그리고 조정받는 구간에서 매수 구간 또 잡죠. 또 수익이에요. 매도를 이월 초에 딱 했거든요. 이월 딱 찍혀있죠. 그리고 나서 여기 보면 삼성중공업. 자, 내용 보시면 어때요? 한화오션 매도하고 삼성중공업으로 이동한 결과 십칠 퍼센트 초과 수익. 또 수익 나잖아요. 시장보다 강한 움직임은 이런 구간에서 나오는 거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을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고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필수로 눌러주세요. 그리고 입장 링크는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 외적인 다른 부분은 절대 보시면 안 되고, 가격에 대한 이해는 시장에 대한 이해와 같다. 즉 이론상으로는 어떻게 봐야 되느냐 그 부분은요. 여기 알테오젠의 단기 보유 전략, 단기는 이 주입니다. 이 주 동안 내가 어떻게 수익 구간 잡을 것인지 그 부분이고, 이 주 안에 수익 구간 잡기 위해선 가격에 대한 부분 필요하고요. 가격에 대한 이해가 되어야 주도주, 신고가 두 가지 내용에 대한 판단이 될 겁니다. 이 두 가지 내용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알테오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가격 전략 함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말 어려운 시, 시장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도 다 마지막 단계에 와 있다. 이 구간에서 우리가 어떻게 타점 잡고 매매 구간을 잡아야 되는지 중요하겠죠. 하지만 모두 다 이런 식으로 신고가 이후에 주도주가 발생하고 대장주가 있고 그 대장주를 따라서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도 매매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즉 무슨 얘기냐, 사월과 오월달 시장 안정화 될 겁니다. 이 구간에서 알테오젠과 함께 이런 식으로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군들, 어떤 주도주를 잡아야 되는지 제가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어, 에이치엘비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어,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일월 이십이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사 일 동안 삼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이십일 퍼센트의 어, 단기간에 이십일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십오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어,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에이치엘비를 포함해서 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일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어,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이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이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십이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이 주도 채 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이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이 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삼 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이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삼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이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